반갑습니다, 시청자 여러분. 쥬스티비 스테퍼입니다. 오늘 준비한 영상은요, 이천이십이 년 올해 드디어 열렸네요. Summer Dance Forever 암스테르담에서 매해 주최되는 이 유럽에서 열리는 세계 최고의 이 댄서들이 모이는 자리, 이것에 참가하기 위해 전 세계에서 이 사비로 또 이 참가하는 많은 댄서들이 있습니다. standing 쪽에서 정말 독보적인 행사라고 할 수 있습니다. 이곳에서 우승하면 세계 챔피언 했다 라고 할 수 있는 그런 타이틀을 가질 수 있는 그런 행사죠. 사실 이 행사가 유럽에서 열리고 저희한테는 정말 먼 곳이지만 한번 가서 예선전 삼십 초 일 분 춤추고 탈락하게 되면 그냥 돌아올 수밖에 없는 전세계 최강의 댄서들과 붙게 된 이 한국의 popping 댄서들 영상 저와 함께 보러 가보시죠. Let's go! 첫 번째 배틀, 지기자야 vs 팝핀 매트. 아, 성공하는 대한민국의 팝핀 매트. 아, 에너지. 하하, 비트 killing. 허. <laughs> 대한민국에서 또 이 꾸준히 battle에 나오시는 분들인데 또 이 해외 battle에서 보니 또 감회가 새롭네요. 아, 푸더. 라운드 change 지기자야. 세계 대회에서 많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그런 댄서죠. 어, 스타일의 변화가 조금 있네요.
네, 흐름이 조금 어색한 부분들이 있어요. 아, 뭐 음악도 어렵고 이 본인 스타일이 확실하지 않으면은 사실 이 음악 들으면서 춤춰야 되는데 프리스타일이 쉽지는 않죠. 여러분들 보시기에 이 차이가 좀 있습니까? 아, 심사위원회 이 대한민국의 은지님도 보이네요. 핀매트가 이렇게 승리를 거머쥐었습니다. 아, 이번에는 한일전이네요. 두 댄서 모두 이 다리를 잘 쓰는 재밌는 battle이 되지 않을까. 아, 와, 와, 다리 진짜 잘 써요. 올드맨. 많은 세계 대회에서 활동하고 있는 일본의 어, 라운드 좀 약하지 않았나. 자, 갑니다. 대한민국의 팝핑 진. 어떤 차이가 있나 보시죠. 다리를 아, 야. 허. 워크아웃 기반에서 이 다리로 이 롤링을 하면서 이 방향 전환이라든가 본인의 색을 잘 보여주는, 아, 음악이 좀 걸렸는데, 아, 다시 갑니다. 반응이 좋네요. 와, 아, 용수철 같은 롤링. 어, 라운드를 좀 더 길게 한 것 같은데 랜덤인가? <laughs> 아, 역시 진이 올라갑니다. 자, 이번 battle은 이 여성 popping 댄서들이 만났는데 이 tiebreak가 나왔어요. 그래서 연장전으로 갑니다. 성공하는 요요.
네, 본인 스타일이 확실하네요. Originality 있는 요요. 아, 이름 부르는데 약간 놀리는 것 같은 느낌이 들지? 아, 여유 있는. 자, round change. 어? 아직 안 끝났네? <laughs> 자, 호흡하는 갑니다. 베시. 어, 팝의 quality가 다르네요. 아, 리듬 변형. Lean에서 이어지는 웨이브. Slow wave. 오늘 준비한 영상 여기까지입니다. 저희는 쥬스티비 peace out.